아니 씨발, 고작 라치오 하나 잡지 못하면서 우승은 무슨? 리그 우승이 물 건너가고 있다고 챔스까지 포기하겠다는 거야 뭐야? 솔직히 형도 이번 경기를 통해 확실하게 느끼지 않았어? 느끼긴 뭘 느껴 새끼야. 설마 모두가 날 무관으로 만들고 싶어서 작정이라도 했다는 말이야? 아이 그게 아니라 그래도 우파메카노보다 나 다이어가 낫다는 거 말이야. 경기에 나오지도 못했으면서 낫긴 뭐가 낫다는 거야? 솔직히 말해 우파메카노가 나와서 보여준 거라곤 PK를 내주고 퇴장당한 거밖에 없지 않아? 차라리 내가 선발이었다면 최소한 그럴 일은 없었다고 생각하며, 애초에 다이어 선배는 3백이 아닌 4백에선 그나마 가능했던 사람 구실도 힘들어지는 선수이며 지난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 끔찍한 호러쇼를 선보여놓고도 선발 욕심이 나십니까? 물론 내가 민재 너에 비하면 수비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괜히 커맨더형 수비수라 불리는 게 아니거든. 비록 내 힘으로 직접 막아낼 순 없겠지만 상대의 동선과 패스의 흐름을 파악해 적절한 손짓과 함께 수비 라인을 조율하며 그 손짓이 가장 열받는 포인트라는 거 모르십니까? 속는 셈치고 손짓을 따라가 봤더니 상대팀한테 패스를 주고 있지 않나. 말도 안 되는 곳에 손짓을 한 뒤 되레 화를 내고 있지 않나. 발에 문제가 많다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제발 그 손이라도 꽁꽁 묶어놓으면 안 되겠습니까? 저놈의 손짓이 분데스 우승에서 멀어지게 하는 손짓이란 걸 진작에 알아챘어야 했는데 저 개같은 손짓이 날 챔스에서 탈락시키는 손짓이라는 걸 진작 알아채고 저 새끼를 데려오는 게 아니었는데, 그래도 챔스 탈락의 위기는 나 때문에 처한 게 아니잖아. 화를 내도 우파메카노한테 내는 게 맞지. 도대체 왜 맨날 나만 못 잡아먹어 안다는 거냐고. 도대체 뭐에 홀렸던 건지 모르겠지만 널 데려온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거 몰라? 네가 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분데스 우승은 뮌헨이 하지 않겠어? 네가 뮌헨 유니폼을 입기 전까지만 해도 케인과 김민재의 조합이라면 챔스 결승까진 가지 않겠어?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떻지? 리그 우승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가고 챔스는 고작 16강에서 탈락하게 생겼다. 다이어 네가 선발로 나오든 벤치에 있든 네가 뮌헨 선수라는 이유만으로 뮌헨을 무관으로 이끌고 있다는 말이야. 경기는 다른 사람들이 다 말아먹어놓고 잔디도 밟아보지 못한 내 탓을 하는 건 억지를 넘어 조지 아니야? 억지가 됐든 조지가 됐든 자식아, 네가 벤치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무관력을 두 배로 올려준다는 말 못 들었어? 까놓고 말해 무관력이라면 나보다 케인 형이 훨씬 더 심하면서 아주 그냥 만만한 게 나라고 나한테 전부 덮어 씌우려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 난 실력에 비해 우승복이 조금 없을 뿐이지 넌 우승할 실력부터 우승복까지 그 어느 것도 없는 놈이라는 거 몰라? 이게 아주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내가 너랑 동급인 줄 아냐고 새끼야. 최근 두 경기만 놓고 보자면 동급이 뭐야? 케인 형이 나보다 훨씬 심했다고 봐야지. 난 한 경기에서 조금 실수했을 뿐이지만 케인 형은 두 경기 동안 한 골도 못 넣었으니 이런 건방진 새끼를 만나. 그래서 지금 네가 나보다 잘났다는 말이야? 잘났다는 게 아니라 형보단 덜 못났다는 말이지. 명색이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라는 양반이 중요한 경기마다 침묵을 이어가고 있는데 솔직히 현 시점 뮌헨 우승의 가장 큰 걸림돌이 케인 형이라는 건 형만 빼고 모두가 알고 있지 않겠어? 이 새끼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이나? 솔직히 말해 다이어 선배의 말씀도 아주 틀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정작 억울한 사람은 따로 있는데 본인만 피해자인 양 말씀하신 것부터 누구보다 많은 골을 넣고도 10년이 넘도록 무관으로 살아왔는데 나보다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다고? 10년이 됐든 20년이 됐든 그동안 우승을 못하신 건 뮌헨 탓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작 밥 먹듯이 우승을 하던 뮌헨에 무관의 저주를 끼얹고 계시면서 도대체 누가 누구 탓을 하는 건지. 저주는 씨발, 요즘 뮌헨이 보여주는 경기력이 밥 먹듯이 우승하던 놈들의 경기력이 맞다고 생각해?
나만 골 못 넣고 나만 삽질하고 나만 못하고 있냐는 말이야. 뭐 전체적으로 부진하다고 할 수는 있지만 그 와중에 억울한 사람은 따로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면 4경기 만점 수비를 보여주며 수비수 최고 평점을 기록했지만 동료들의 말썽으로 승리를 놓치고 있는 저 김민재라든지, 그나마 네가 잘하고 있다는 건 나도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나보다 억울할 수 있겠나? 지난 시즌 세리에 우승까지 하고 넘어왔으면서 만년 무관인 나보다 억울할 수 있겠냐고? 당연할 줄 알았던 우승을 놓치게 생겼는데 그것도 제가 아닌 동료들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 억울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승도 해본 놈들이 더하다고. 이 자식 이거 완전 욕심쟁이였잖아. 이 정도 우승 욕심 없는 선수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맨유행을 거절하고 뮌헨을 선택한 이유는 높은 주급이 아닌 우승 가능성 때문이었습니다. 딸에겐 슈퍼컵을, 와이프에겐 포칼 우승컵을, 아버지껜 분데스 우승컵을, 어머니껜 챔스 우승컵을 안겨드리겠다고 약속했건만 그중 하나도 가져가지 못하게 생겼으니, 그러니까 그게 지금 나 때문이라는 말이냐고? 꼭 선배 때문은 아니겠지만 선배 탓도 없다고는 볼 수 없죠. 솔직히 말해 아시아 최고의 선수라 손꼽히는 흥민이 형께서 아직까지 무관에 머물러 계신 것도 커리어의 케인 선배가 묻어버려서 무관의 저주가 옮았기 때문이라 생각하며, 저주가 옮긴 씨발, 그럼 나랑 같이 뛴 선수는 전부 다 무관이어야 하는 거 아니야? 토트넘을 떠난 다음 우승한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주의 발동 조건이 선배와 함께 뛰는 순간에 한정되기 때문이겠죠. 막말로 선배의 이탈과 동시에 나락행이 확정적이던 토트넘은 오히려 우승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올라갔으며 선배 없이도 밥 먹듯이 우승을 차지하던 뮌헨은 100%에 가깝던 우승 가능성이 쥐도새도 모르게 0%에 가까워지지 않았습니까? 네 말대로 내 존재만으로 우승할 수 없는 거라면 나 해리케인이 씨발 그냥 무관 덩어리 그 자체라면 당장에 새로운 팀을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내가 있는 한 우승도 못할 뮌헨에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있겠냐고? 그래도 명색이 분데스 최강 뮌헨인데 설마 2년 연속 무관이겠습니까? 행여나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합리적 의심을 넘어 무조건 케인 선배 때문이라 할 수 있으니 이제 그만 큰 경기에 약해지는 모습은 넣어두시고 정말 선배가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라면 그 명성에 걸맞게 골 좀 팍팍 넣어보시란 말입니다.